창세기 이십칠 장에서는 이삭의 가정에 대한 얘기가 기록됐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는 아브라함의 생애를 기록했고 이십육 장은 이삭의 생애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장부터는 야곱의 생애가 기록됩니다. 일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야곱의 축복 사건이 있는데, 이삭이 나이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 보지 못하, 못한 상태가 됐습니다. 이삭은 사십 세에 결혼했고 육십 세에 쌍둥이 야곱과 에서를 낳았고 백 세에 에서가 결혼했고, 야곱을 축복한 것은 백삼십칠 세에 야곱을 축복했고, 그리고 또 사십삼 년이 지난 후에 백팔십 세를 나이로 이 세상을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나이가 들면서 눈이 어두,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서 에서를 불러서 어, 내가 얼마 어느 날 죽을지 모르니까 너는 사냥을 해서 별미를 만들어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마음껏 내가 죽기 전에 너를 축복하겠다. 이래서 장자의 축복을 에서에게 주려고 준비하고 그렇게 지시했습니다. 그랬더니 에서가 사냥하러 나갔고, 그리고 리브가는 그 이야기를 듣고 에서를 싫어하고 야곱을 편애했던 리브가는 야곱에게 별미를 만들어서 줄 테니까 네가 축복을 먼저 받아라 그랬습니다.
야곱의 축복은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이미 예정된 것이지만 인간의 방법들이 지금 동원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목적은 좋지만 수단과 방법이 잘못되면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꾀와 주장을 세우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리브가의 제안대로 야곱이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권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눈은 보이지 못하지만 손으로 만지면은 형은 털보고 나는 매끈매끈한데 어떻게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다 작전을 세워가지고 그래서 털옷을 입히고 그렇게 다 해서 별미를 가지고 가면서 결국 이삭이 야곱을 축복합니다. 이것은 가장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별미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실수하게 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실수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펼쳐가십니다. 이삭은 가장의 책임을 다하지 못한 그런 술과 고기를 좋아하는 그런 인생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그런 거짓말에 속, 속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어, 리브가도 역시 어, 성숙한 아내가 되지 못했습니다. 믿음 없이 남편을 속이고 거짓말을 가르치고 자식, 자식을 사기꾼이 되게 만들었고, 어, 그래서 이와 같이 리브가의 실수는 결국 가정에 갈등을 가져오고 상처를 입히게 되었습니다. 리브가의 편애는 잘못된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에서가 돌아와서 어, 별미를 만들어서 아버지 앞에 가니까 어, 너는 누구냐? 그래서 결국 그 사실이 밝혀지게 됐지만 이미 야곱은 그 야곱이 그 에서의 장자권을 다 뺏어갖고 이삭은 다 별미를 먹고 마음껏 축복을 했고 결국 에서는 축복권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에서는 방성대곡을 했고 이 야곱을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죽인다고 그렇게 아주 결심을 한 겁니다. 에서는 음식과 안위를 좋아했고 축복을 잃고 동생을 죽이려고 계획했습니다. 좋은 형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가정에 상처가 되고 갈등이 되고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야곱은 더 이상 있다가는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니까 그 어머니 리브가가 외삼촌 집에 몇 날 동안 보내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삭에게 권해가지고 야곱을 피신하게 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몇 날 동안 형의 분노가 풀어질 때까지 있으라고 했지만 그곳에 이십 년 이상 그곳에 가서 종살이를 하게 되고, 그리고 그때 이십 년이 지나도 계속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가정이 정말 축복이 있고 재산도 많고 그렇지만은 결국 그 편애라고 하는 사실, 이런 모든 속임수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가정에 큰 상처가 임했습니다. 이렇게 재산이 많아지고다 보니까 신앙생활에 등한시하고 기도가 부족하고 또 가족이 화목해야 되는데 그런 편을 가르고 이런 일들이 가정을 불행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야곱도 어머니와 짜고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이름을 빙자해서 거짓말을 하고 간사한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가정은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그리고 형제 모든 자매들이 다 사랑 안에서 하나 되고 상처받지 않고 서로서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아름답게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책임이 크고 또한 자녀들도 순종해서 아름다운 하나님 기뻐하는 가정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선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에 야곱, 야곱과 에서의 갈등이 있는 이삭의 가정을 보면서 아, 잘못된 부모들의 그런 지도와 편견과 그런 모든 아, 그런 것으로 인하여 자녀들이 상처를 입고 갈등을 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에 빠졌습니다. 많은 재산이 있고 또 모든 것이 주어진 것 같았지만 우리가 신앙적으로 바로 살아가는 하나님 기뻐하는 가정을 이루어서 또 모든 일에 형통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가정들이 다 되게 하시고 또한 상처받는 일이 없고 오해하는 일이 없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가정들이 다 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